일어나라. 다시 한번 걸어라.
여기도 학교가 깨끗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 이분은 학교 선생님 같습니다. 여기도 학교 앞 문방구 같은 데에서 군것질 하는 것은 한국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비교적 학교에서 자유롭게 교문을 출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배추 아닌가? 아, 이게 오늘이 가기 전에 아, 길을 한번 잘못 들어와가지고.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이제 선글라스를 벗어야 될 것 같습니다. 선글라스를 끼니까 이게 그늘 있는 쪽에 구덩이가 있는데 구덩이가 안 보입니다. 구덩이가. 아이, 이게 뭐야 또. 갈림길이 너무 많고, 아, 환장하겠네. 아, 또 갈림길인데 길은 이쪽이 커 보이는데
가야나 어디로 가나.
온 가족이 모여가지고 자그마한 고기 조금 잡는 걸 보니까 마음이 참 안타깝습니다.
아야 뛰지 마라 태거질라.
아, 커피숍이 깔끔해가지고 커피를 두 잔이나 마셨더만은 여행의 최대 위기가 왔습니다. 배가 아파가지고, 아, 아랫배가 아파가지고 겨우 해결했습니다. 아, 정로환이라도 한 개 먹어야 되는데 얼음 먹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해먹도 있는데, 아, 삼천 리엘 한 것 같습니다. 한국의 생강나무 꽃처럼 생겼네요.
이번 장면은 좀 길게 남깁니다. 이번 여행의 실질적인 목적지이기 때문입니다. 베트남과 캄보디아의 국경 검문소가 있는 지역이자 지도상 캄보디아의 최남단에 위치하고 있는 듯 합니다. 베트남의 제주도라고 할 수 있는 푸곡섬에 아주 가까운 하띠엔의 국경입니다. 비자름과 푸곡의 자연환경, 그리고 캄보디아와 베트남의 입출국에 있어 교통 및 입지 조건이 좋은 듯해서 우선 캄보디아에 머물면서 예전처럼 자유롭게 입출국이 시행되기를 기다리고 프놈펜에서 생활하기보다는 좋은 지방 도시가 있다면 찾아서 그런 곳에서 생활해보고 싶다는 막연한 동경 때문입니다. 하띠엔에 가까운 캄포주의 남단 작은 도시에서 생활하는 것은 어떨까 싶어 한번 방문해 보기로 한 것입니다. 자연경관과 생활여건 등 알려진 바가 많이 없는 듯해서 직접 찾아가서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막연히 기대했었던 지역의 분위기는 국경지역이라 물적 거래가 많은 곳이라 그런지 사람들에 대한 느낌은 썩 좋지가 않았습니다. 뭐랄까 국경 상인의 느낌이 조금은 배어 있다고 보아야 하는 걸까요? 그리고 국경이 폐쇄된 지금 폐허가 된 느낌이었습니다. 황량함. 전원 풍경은 그냥 평범한 캄보디아의 전원 풍경과 다를 바가 없었기에 순간 여기까지 달려온 것을 후회하기도 했었네요. 그래서 미련 없이 바로 갭주로 향해 달려갑니다. 아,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코 부분만 빨갛게 다 없습니다. 아, 선크림도 안 가져왔는데 딱 여기가 보호가 안 되네요. 아, 완전 굽혀버렸습니다. 아, 이거 감자를 사든지 알로에를 사든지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손으로 떠듬을 때 묻으면 씻으랍니다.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는 세월을 약속하오.
갭에서 보코산 국립공원, 캄포트에서 시아누크빌까지의 여정이 제일 힘들었는데 그 도로가 이제 공사 중이다 보니까 시멘트 먼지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달리다 보니까 카메라가 오토바이에서 이탈이 되어 버렸습니다. <laughs> 이탈된 줄도 모르고 이제 달렸었는데 카메라를 잊어먹고, 그래서 다음 편은 시아눅에서 프놈펜까지 <clears throat> 간단한 영상으로 올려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